장풍을 맞고 자빠지는가 하면 공격을 한 사람이 스스로 쓰러지고 제압당하는 황당한 시츄에이션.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도 저희 차도르 채널에서 소개한 가짜 무술 고수들의 영상을 수없이 보셨을 것입니다. 이런 황당한 무술 사기꾼들 때문에 전통 무술이 인터넷에서 싸그리 욕을 먹게 되었고, 곧 인터넷에선 실전에서 사용할 수 없다면 무술의 가치는 사라진다 라는 여론이 자연스럽게 조성되었습니다. 물론 무술의 값어치와 의미를 실전성 그리고 전투 능력으로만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전통과 역사 그리고 그 나라 고유의 문화와 철학을 담은 무술은 그 자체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영상 맨 처음에 나온 화면들처럼 무술이라는 단어로 문외한들을 속이고 말도 안 되는 동작이나 기술을 보여주면서 자신이 최강이라고 주장하며 돈을 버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이야말로 무술의 값어치를 떨어뜨리고 실전성이 아닌 정통성까지 위협하고 있는 무술계의 암적인 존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떤 분야이든 사기나 거짓말은 잘못되었다는 점은 모두가 공감하실 것입니다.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혹은 거짓 정보로 사람들을 속이고 다니는 페이크 고수들에게 실전이 뭔지 알려주겠다며 중국의 한 MMA 체육관 관장이 직접 21세기 버전의 도장 깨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의 이름은 바로 쉬샤오둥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무술 고수로 유명한 DKU, 유대경 씨가 페이크 고수가 아니냐는 논란이 상당히 많았으며 이를 반박한다는 의미로 유대경 씨는 쉬샤오둥 선수와 복싱 매치를 가질 예정이었지만 쉬샤오둥 선수의 비자 문제로 결국 경기는 취소되었고 유대경 씨는 UFC 파이터 브래들리 스콧과 싸우게 되었죠. 아무튼 이처럼 쉬샤오둥 선수는 무술 고수를 검증하는 약간 격투계의 품질 관리사 같은 타이틀을 따게 되었는데요. 사실 쉬샤오둥 선수가 때려눕힌 무술 고수들과 그 무술들이 비판을 받는 이유는 쉬샤오둥은 프로 MMA 전적이 단 하나도 없는 프로 선수가 아닌 그냥 관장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프로 선수보다 수준이 낮은 사람에게 무술 고수가 깨지니 자신이 최강이라는 주장은 거짓이 되어버린 거죠. 네, 오늘은 바로 페이크 사범 혹은 허세뿐인 무술 고수들을 찾아가며 싸움을 걸고 실제로 도장 깨기를 하며 이들을 두드려 패고 다닌 중국 MMA 관장 쉬샤오둥이 어떤 고수들을 어떻게 패고 다녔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도르입니다. 아, 이게 유튜버이다 보니까 분명히 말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미리 깔아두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절대로 무술을 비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 차도르도 여러 무술 고수들과 교류를 하고 있고 조회수가 잘 안 나와 많이들 모르시겠지만 제 자신도 무술을 배우러 다니는 유튜브 컨텐츠도 종종 했었죠. 무술과 무예에 저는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오늘 제가 비판하는 이들은 실전성을 증명하지 못했으면서 자신의 무술이 세계 최강이라고 칭하는 이들이나 무술의 무자도 모르면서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사기를 치고 다니는 나쁜 사람들임을 미리 못 박아둡니다.
1979년생인 쉬샤오둥, 괜히 동갑이나 띠동갑은 반갑네요. 물론 제가 12살 동생입니다. 양띠 만세! 大哥,我是 차도르, 我爱你. <laughs> 아무튼 쉬샤오둥은 북경에서 산타를 배우며 격기 종목에 입문했으며 20년 전인 2001년에 MMA 도장을 차리며 중국 1세대 MMA 관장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가 무술 고수를 때려 눕히는 모습을 보고 프로 MMA 선수로 알고 있지만 서론에서 말씀드린 대로 그는 실제로 MMA 경기를 치른 경험이 없는 프로 선수가 아닌 평범한 MMA 체육관 관장입니다. 무술 고수들과 시합을 치르고 다니고 최근에는 실제 프로 선수들과 시합을 가져 제가 방송에서 선수라고 표현했지만 무술 고수들과 싸운 시기들을 기준으로는 프로 선수와 시합을 가진 경험은 전혀 없습니다. 쉬샤오둥을 프로 MMA 선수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셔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이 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서 MMA 수련자, MMA 관장 쉬샤오둥 선수가 첫 번째로 깨버린 무술은 바로 태극권입니다. 태극권은 중국과 세계 각지에서 남녀노소 모두 배울 수 있는 무술로 알려져 있으며 힘의 원리와 균형을 파악하며 상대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것이 태극권의 주요 포인트입니다. 서 있는 사람을 건드리기만 해도 날아가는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며 호기심을 자아내기도 합니다. 태극권은 부드러운 힘과 음과 양의 이해를 통해 상대방을 큰 힘 없이도 제압할 수 있는 무술이라고 전해져 오는데요. 힘의 전달, 이것을 중국에서는 발경이라고 하죠. 여러 가지 방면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태극권은 두 사람의 팔이 붙어있는 상황에서 힘의 흐름과 방향을 느끼면서 차단 혹은 역이용하는 것을 연습합니다. 하지만 종합격투기와는 거리가 굉장히 멉니다. 태극권은 거리 싸움을 준비하고 훈련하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미 서로의 팔꿈치끼리 닿을 정도의 거리에서 연습을 하기 때문이죠. 자, 또 분명히 오해하시고 차도르가 태극권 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다시 강조합니다. 태극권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태극권끼리 붙은 대련 자체는 하나의 스포츠로 볼 수도 있으며 역사가 긴 태극권의 전통성이나 문화는 당연히 존중받아야 하지요. 하지만 여기서 쉬샤오둥에게 도전을 한 뇌공 태극권의 대가는 문제가 있죠. 격투기와 태극권의 차이를 인정하지 않고 무조건 자신이 최강이고 쉬샤오둥을 포함하여 MMA를 하는 이들을 제압할 수 있다는 경솔한 발언을 한 것입니다. 시작되는 동시에 두 팔을 높게 치켜들고 있는 뇌공 태극권 고수, 특유의 무술 스텝으로 돌아 걷고 있습니다. 쉬샤오둥 천천히 앞으로 전진을 하면서 거리를 좁히지만 뇌공 태극권 고수는 거리 조절에 어려움을 느낍니다. 뒷손 쳐내리면서 스트레이트, 돌아 피하지만 그대로 달려가면서 연타! 뇌공 고수는 전혀 방어를 하지 못하고 4초 만에 뇌절합니다.
당시 태극권을 올림픽으로 유치시키려는 중국의 계획이 있었는데 여기에 찬물을 끼얹는 격이 되었으니 중국에서는 난리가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올림픽으로 유치시키려는 사업을 진행 중이었던 중국의 최대 부자인 알리바바의 마윈 회장이 직접 무술 태극권 영화를 찍기도 했으며 여러 사람들과 단체들이 무너진 무술의 이미지를 살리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무술 관계자들은 이미지를 복구하기 위해 쉬샤오둥과 싸운 태극권 고수는 진짜가 아니었다. 실제 고수는 다른 곳에 있다. 라는 말을 내뱉습니다. 하지만 정부와 무술계의 비판에도 소신을 지킨 쉬샤오둥의 답변은 하나였습니다. 나는 기다리겠다. 실전성이 없는 중국 무술은 가짜다. 그렇게 쉬샤오둥의 도장깨기 시리즈는 제대로 불이 붙게 됩니다. 다음 해인 2018년 3월 중국에서 다시 한번 전통 무술의 자존심을 회복하고자 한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영춘권 고수였습니다. 지난 경기에 충격적인 결과도 있고 이젠 단순한 격투기 이벤트가 아니라 전 세계가 주목하는 대형 매치가 되었습니다. 이 영화 모르면 간첩이라고 부를 정도죠. 견자단의 황금기를 걷게 만든 영화 엽문입니다. 방어와 빠른 손의 공격, 모든 사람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죠. 특히 영춘권의 특유 주먹 연타로 바닥에서 Gatling gun을 선보일 때는 모든 사람들이 몇 번은 돌려봤을 만한 명장면이었습니다. MMA에서 타격을 가장 잘하는 선수 중 하나로 평가받던 스파이더 앤더슨 실바 역시 영춘권을 익혀 경기에서 사용할 때가 있었습니다만 영춘권이던 레슬링이던 이건 투신인 실바에게 적재적소에 사용이 가능하지 않았을까 감히 생각해봅니다. 이처럼 영춘권은 이소룡이 배운 무술이라는 배경과 엽문이라는 영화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었던 무술인데요. 외국에서도 영춘권을 배우는 사람들이 많을 정도로 인기가 높은 무술이죠. 아무튼 중국 본토 영춘권의 달인 딩하오와 쉬샤오둥은 경기를 갖게 됩니다. 한번 보시죠. 상대 선수를 기다리고 있는 쉬샤오둥, 영춘권 고수 딩하오는 링에서 싸우는 것은 불리하다며 아래로 내려와서 싸우자고 고함을 지르죠. 쉬샤오둥은 어디든 싸우면 그만이라는 듯 내려와서 다시 싸울 준비를 합니다. 1라운드 시작하자마자 영춘권 자세로 연타를 날리기 시작하는 딩하오. 데미지를 주기 위해선 동작에 힘이 들어가야 하다 보니 속도가 영화나 시범처럼 빠르지는 않습니다. 반면 쉬샤오둥은 다른 전략을 가져왔군요. 가드 단단하게 하면서 머리로 연타를 받아버리고 그대로 별거 아니라는 듯 고개를 절레절레 하면서 다시 얼굴을 대줍니다. 라이트 그리고 레프트 클린치 상황 그대로 던져버립니다. 고수의 자존심을 짓밟는 도발까지 하는군요. 다시 경기 속행. 빠르게 연타 시도하는 딩하오. 하지만 연타가 먹히지 않자 당황합니다. 자연스럽게 목을 잡은 쉬샤오둥 그대로 어퍼컷! 아예 고수를 경기장 밖으로 내던져버리는 쉬샤오둥입니다. 경기는 중앙으로 와서 다시 속행합니다. 이번에는 주먹이 통하질 않자 킥을 사용하는 고수. 하지만 그대로 오버핸드 라이트가 턱에 꽂히면서 주저앉는 딩하오. 경기는 속행되지만 쉬샤오둥 더 이상 시간 지체하지 않습니다. 일방적으로 두들겨 패기 시작합니다.
확실히 고수는 안면 타격을 당한 경험이 적어 보입니다. 중거리에서 주먹 교환해보는데요. 딩하오, 반사적으로 라이트를 쉬샤오둥 안면에 적중시킵니다. 하지만 그대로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딩하오. 침착하게 목 감아서 knee kick 시도하는 쉬샤오둥. 클린치에 대한 이해도가 낮아 보이는 딩하오. 이에 쉬샤오둥은 침착하게 knee kick 집어넣고 돌려서 내팽겨 쳐버립니다. 영춘권 고수는 격투기에 적합한 스텝도 갖고 있지 않군요. 계속해서 안면 타격을 허용하자 딩하오 고수는 땅바닥을 보며 팔을 휘젓습니다. 결국 심판이 말리고 경기 종료됩니다. 6번이나 다운된 영춘권의 고수 딩하오. 하지만 이 경기의 결과는 무승부 처리가 됩니다. 네, 잘못 들으신 거 아닙니다. 공식 결과는 무승부. 이런 행동이 무술의 값어치를 더 깎아먹는다는 사실을 왜 모를까요? 하지만 시청자들은 바보가 아니죠. 특정 무술이 아니라 중국 무술 전체의 위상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 정도 되면 슬슬 수준이 높은 무술 고수들이 나타날 법도 하지만 쉬샤오둥에게 도전한 고수는 더욱 신기한 무술을 베이스로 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칭 점혈 고수인데요. 인간의 신체에는 신경계와 혈관계가 있고 한의학에서는 기맥까지 다루고 있죠. 점혈 고수는 이런 부위를 찔러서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영화나 만화에서 손가락으로 급소를 찔러 제압하는 장면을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점혈 고수는 쉬샤오둥의 혀를 찔러 제압하겠다는 엄청난 발언을 합니다. 실제로 아무런 장비가 없는 상황에서 두 사람이 목숨을 건 싸움을 한다면 살생률이 가장 높은 무기는 이빨과 손톱이라고 하는데요. 짐승처럼 목을 물어뜯거나 실전 무술처럼 날카로운 손톱을 안구에 깊게 쑤셔 넣는다면 어우, 상상하기도 싫네요. 싸움은 그 자리에서 당연히 종료가 되겠죠. 하지만 쉬샤오둥은 점혈 고수의 주장을 비웃듯 그가 맨손으로 싸우는 것에 동의하고 하고 싶은 건 다 해보라고 합니다. 점혈 고수 류강과 쉬샤오둥의 경기 시작합니다. 경기 시작하자마자 라이트 꽂아 넣는 쉬샤오둥. 가슴에 턱 붙이고 연타를 이어나갑니다. 경기 시작한 지 5초 만에 다운이 나오는군요. 실전 고수라며 실전에 다운이 어디 있냐 라는 움직임입니다. 네, 다시 경기 재개되지만 바로 연타를 갈겨버리는 쉬샤오둥. 고수는 쉬샤오둥을 할퀴고 반대손으로 찌르기를 시도하려는 것 같은데 무게중심은 뒤로 쭉 빼고 팔만 허우적대는 고수. 쉬샤오둥은 사정없이 때리면서 다시 다운을 만들어냅니다. 수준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샌드백 패드 때리는 쉬샤오둥. 경기 재개되지만 고수는 겁을 먹은 것 같습니다. 다시 쉬샤오둥의 폭행이 시작됩니다. 고개를 돌려 등을 보이는 고수. 쫓아가서 레프트 훅 그대로 날려버리는 쉬샤오둥. 그대로 끝!
점멸고수 류강 쪽에서는 계속 시합을 하고 싶어하는 것 같네요. 하지만 누가 봐도 더 이상의 싸움은 무의미해 보이죠. 또 다른 페이크 고수가 그렇게 쓰러집니다. 자, 이쯤 되면 여러분들도 쉬샤오둥의 실제 실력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가 상대해온 고수들의 수준이 너무 낮다 보니 파이터로서 쉬샤오둥의 실력을 가늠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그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볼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기 전에 무술 고수가 아닌 실제 격투기 선수와 쉬샤오둥이 붙은 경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선수는 바로 K1 월드맥스 2010 일본 토너먼트 우승자 출신의 일본인 파이터 나가시마 유이치로였는데요. 그의 킥복싱 전적은 23승 9패, 종합격투기 전적은 3승 3패로 쉬샤오둥이 그동안 상대해온 고수들과는 비교가 안 되는 실력자였습니다. 이건 여담이지만 유이치로 선수는 격투기 실력보단 코스프레를 즐겨하는 오타쿠로 더 유명하기도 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추후 저희 채널에서 유이치로 선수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뜬금없이 쉬샤오둥이 왜 격투기 선수와 싸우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가 사실 상당히 멋있는데요. 저희 채널에도 몇 번 소개되었던 금강불괴의 소림사 파이터 이룽 선수 때문입니다. 쉬샤오둥은 이룽 선수를 보고 쓰레기라고 표현할 정도로 공개적으로 비판을 하고 다녔으며 이룽에게 여러 번 도전을 했지만 그는 부상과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쉬샤오둥의 도전을 모조리 거절합니다. 그래서 쉬샤오둥은 이룽이 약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이룽을 꺾은 경력이 있는 유이치로 선수를 쓰러뜨려 자신의 주장을 증명하겠다고 나선 것이죠. 진짜 멋있죠? 쉬샤오둥답습니다. 쉬샤오둥과 유이치로 선수의 경기 지금 시작합니다. Step in 레프트 훅, 단숨에 코너로 몰아붙이는 쉬샤오둥, 맞으면서 코너에서 빠져나오는 유이치로입니다. 공격 들어가는 쉬샤오둥, 그리고 자신의 콤비네이션 보여주며 다시 거리 벌리는 유이치로. 체급 차이가 나는 만큼 펀치력에서도 차이가 나는군요. 유이치로는 클린치하면서 데미지 회복하려 합니다. 쉬샤오둥의 공격에 넘어지는 유이치로입니다. 1라운드 종료. 2라운드 시작하자마자 콤비네이션 넣어보는 유이치로, 쉬샤오둥의 펀치에 쓰러집니다. 다리 잡아보지만 빼내면서 풀 마운트 포지션. 유이치로 선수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자 심판은 그대로 경기 종료를 선언합니다. 체급 차이가 많이 났지만 쉬샤오둥은 프로 선수가 아니고 유이치로 선수는 K1 월드 맥스 챔피언 출신이었던 점을 감안한다면 볼거리가 꽤 있었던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가짜 무술 고수들을 때려눕히면서 무술도 다른 업종처럼 시대에 맞추어 변하지 않으면 망한다는 것을 몸소 보여준 쉬샤오둥의 경기들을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중국 정부와 무술 고수들의 협박과 경고에도 끝까지 자신의 소신을 지키며 잘못된 점이나 거짓을 바로 잡으려고 하는 그의 모습에 찬사를 보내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격기 종목이 대중화되는 그날까지 이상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